이제 가을이 끝나가면서 초겨울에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가을부터 겨울까지 쓰기 굉장히 좋은 쏘감의 대표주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루어를 가지고 즐겁게 낚시를 진행해 봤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지금 기승전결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laughs>
점점 사이즈도 커지고 뭔가 느낌이 좋았어요, 처음에.
왔어요. 와. 자, 아, 그래도 준수한 사이즈. 왔어요. 와. 오, 사이즈 괜찮아요.
누구나 뭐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다, 이렇게 눈탱이 맞기 전에는 <laughs> 그런 말이 있잖아요.
왔어요. 와.
한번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차의 박성완입니다. 일단은 지금 시기가 이제 가을이 거의 끝나가면서 막바지가 되면서 이제 턴오버도 조금씩 끝나가고 이제 겨울을 맞이하기 위해서 배스들이 이제 식성이 왕성해지는 잠깐 동안의 순간이 있어요. 지금이 딱 그런 순간인 것 같아요. 제가 찾아온 곳은 거의 뭐 땅끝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해남에 위치한 금호호를 찾아가게 되었고요. 개인적으로도 자주 가는 곳입니다. 금호호에 가면 꼭 들리는 포인트, 금자천 상류로 가장 먼저 가게 되었죠.
우선 저쪽 제일 위쪽부터 한번 해보죠.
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라서 뭐 배스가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때에 따라서 물색이라든지 물의 방향이, 흐름이 바뀌기 때문에 배스는 분명히 있겠지만 어떻게 공략을 할까에 대한 고민이 좀 있었죠.
이언스 클래스의 big bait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입김 나잖아.
첫 스타트니까.
추웠어.
한여름에는 여기까지도 많이 들어오는데 지금은 있을지 모르겠어요. 수심이 굉장히 얕아서 글쎄.
저기는 수심이 한 50cm 정도밖에 안 돼요. 뭐 베이트 피시나 이런 것들이 지나는 길목이 되기 때문에 배스가 이렇게 붙는 경우도 종종 있어서 뭐 겨울 포인트는 아니지만 한번 탐색을 해봤죠. 언제나 배스 낚시라는 게 뭐 의외성이 있으니까.
착슴을 최대한 줄여서 수심이 얕기 때문에 일단 표층으로 거의 이건 약간 뭐 스틱 베이트처럼.
그리고 lure 액션도 이제 다른 시기보다는 좀 더 천천히.
여기까지는 안 올라와 있나? 한 마리쯤 올라와 있으면 좋은데.
이제 겨울이 되면서 피딩 타임도 굉장히 짧아지고, 다른 시즌에는 뭐 해가 뜰 때, 요때, 질 때 이랬다면은 아침 피딩이 점점 없어져요. 아침에 해 뜰 때 꼭 피딩을 한다기보다 피딩 시간이 점점 느려져서 이제 수온이 어느 정도 조금 올라갔을 때 피딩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겨울만 되면은 이게 시간이 해도 늦게 뜨지, 해도 또 빨리 지지, 이러다 보니까 뭐 좀 이렇게 하고 밥 먹다 보면은 촬영이 끝나버려서 <laughs> 조금 아쉽죠.
입질이 없어. <laughs> 진짜 없나 본데? 그러면 조금 더 아래쪽으로.
네, 일단은 뭐 big bait로 살짝 탐색을 해봤고, 이제 가을이니까 가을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그 루어가 있어요. Crankbait로 교체를 해서 탐색을 해봤습니다.
뭐가 있었어? 배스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저 때가 한 10시쯤 됐을 거예요. 10시쯤 되니까 점점 베이트 피시의 움직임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베이트 피시들이 조금씩 보이긴 하는데 수온이 좀 올라야 반응을 해주려나?
베이트 피시가 학꽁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었어요. 아무래도 여기가 그 간척호고 바다랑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수문이 열리면서 학꽁치떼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저렇게 줄꽁치가 금호에 줄꽁치떼가 막 들어와서 돌아다니고 하면은 한낮에도 피딩을 하는 경우가 있고 굉장히 뭐 좋은 무드가 형성이 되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배스도 조금 이제 먹이 활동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잡았다. 바로 얘가 줄꽁치입니다. 줄꽁치. 사이즈는 좀 작아요. 다 자라면 20cm 정도 되고, 그리고 뭐 색깔은 은색이랑 투명한 색, 그리고 약간 하얀색을 띠고요. 학꽁치랑 다르게 얘는 주둥이가 빨간색이 아니고 약간 검은색. 이렇게 굉장히 좋은 먹잇감이 되겠죠. 완전 귀여워 근데.
배스가 있다고 하면은 그 hard bottom에 굉장히 몸을 뭐 의지해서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crankbait를 이용해서 바닥층을 공략하는 게 맞겠죠.
이쪽도 바닥이 좋은데 지금 둥둥둥둥둥 바닥을 긁고 있어요.
지금 쓰고 있는 crankbait는 굉장히 작아요. 작고 shallow crank로 깊이 들어가 봐야 한 1m 정도 들어가는 crankbait인데, 특이점이 있다면 지금 물색이 좀 탁해서 일부러 rattle이 들어있는 걸로 쓰고 있거든요. 왔어요. <laughs> 뭐야? <laughs> 첫수가 나왔는데 사이즈가 뭔가 오다가 바닥 이렇게 읽고 오는데 뭐가 살짝 당기는 느낌이 났어요. 근데 훅 세트을 했는데 너무 가벼워서 없는 줄 알았어요. 지금 쓰고 있는 crankbait는 설명을 하다 말았는데, shallow crankbait고요. 무게는 4분의 1온스. 특징이 지금 물이 굉장히 탁해요. 그래서 이렇게 rattle 소리가 나는 녀석으로 바닥을 살살 긁고 있어요. 근데 지금 베이트 피시도 많이 안 보이고 먹이 사냥하는 모습도 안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반응을 해줬네요. 첫수입니다. 첫수. 여기 <laughs> 전라도 해남까지 와서 <laughs> 첫수.
네, 크랭크베이트 그러면은 뭐 어떤 crankbait가 어떤 상황에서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야겠죠. 첫 번째 구별하는 방법은 이 립에 따라서 액션이나 뭐 특이점이 달라져요. 보시면은 얘네들은 그 round lip이라고 하죠. 생긴 게 첫 번째는 이런 모델이겠죠. 라운드형. 이렇게 생긴 것들은 이렇게 파고드는 성능이 좋아요. Crankbait가 멀리 던져서 처음에 감아들여서 수심층을 맞추고 감게 되는데, 일단은 빨리 파고들어야 더 많은 거리를 탐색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얘는 조금 더 빨리 파고드는 경향이 있어요, round의 립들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square lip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생긴 것들. 얘네들은 기본적으로는 장애물 회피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Round lip은 어떤 장애물에 부딪혔을 때 이 틈으로 좀 더 내려가는 경향이 있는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다가 장애물에 부딪혔을 때 약간 옆으로 튕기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감게 되면 다시 이렇게 되겠지만 밑으로 박는 게 아니라 얘 같은 경우는 이 양옆으로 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장애물 회피 능력이 좀 더 강하겠죠. 그리고 이 자체로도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weed guard 역할이 좀 더 되고요. 그래서 이런 square lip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어요. 립이. 아까 설명드린 round랑 square lip이 섞여 있는 것 같죠? 얘는 명칭은 이제 coffin lip이라고 해요. Coffin. 아까 말씀드린 round lip과 square lip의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가지 장점을 취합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coffin 스타일로 사용도 하고요. 같은 루어인데 shallow에는 아무래도 걸리는 게 많잖아요. 깊은 곳보다 뭐 이렇게 돌이라든지 나무라든지 많기 때문에 더 square lip 형태를 썼고, 조금 더 들어가는 거는 빨리도 들어가야 되고 장애물 회피도 하고 싶으니까 이 미드 레인지는 이렇게 coffin 형태, 그리고 조금 더 들어가는 거는 아무래도 더 빨리 들어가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좀 더 라운드 형태. 이런 기본적인 생긴 모양과 뭐 이런 정도만 아시면은 아, 저게 저래서 저렇구나 하고 알고 사용하시면 조금 더 좋겠죠.
근데 이게 나는 오히려 작은 게 나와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기승전결이 있어야 재밌잖아. 지난번처럼 첫 방부터 빅베이트에 5자가 나와버리고 그러면은 뭔가 기승전결이 안 돼.
네, 지난번 처음에 첫 방에 너무 큰 게 나오니까 뒤로 갈수록 뭐 3자, 4자가 나와도 뭔가 감흥이 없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첫 순 나왔으니까 바닥을 둥둥둥둥 치면서 오고 있네요. 배스가 있을 텐데. 왔어. 아, 얘도 작은 것 같아요. 아, 드럭이 왜 이렇게 풀려 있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자. <laughs> 지금도 마찬가지로 바닥을 막 읽고 오다가 뭔가 꾹 하는 입질이 들어왔어요. Shallow crankbait. 지금 기승전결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아까보단 커졌으니까.
뒤에 보시면 물색이 지금 굉장히 탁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해요. 물색이 맑을 때는, 그러니까 jerkbait 같은 경우에는 이 wiggling을 통해서 시각적인 효과가 더 크거든요. 배스한테 파장보다는. 그랬을 때 물이 맑았을 때는 jerkbait가 훨씬 잘 먹는 것 같고, 물이 저렇게 탁한 상황에서는 이 파장을 이용한 루어들이 잘 먹어요.
이쪽은 수심이 더 얕아서 로드를 좀 더 들고. 오! 피딩했어요. 와, 저기 엄청 많이 몰려있어 지금 줄꽁치가.
두려움이 많죠. 그 밑걸림에 대한 거. 그러니까 대부분의 crankbait 자체가 이제 floating 형태잖아요. 그래서 감다가 뭔가 박힌 느낌이 나면은 바로 멈춰주면은, 그게 부딪혔을 때는 이제 kickback이라고 그래서 부딪히고 약간 뒤로 돼서 떠오르게 되거든요. 때문에 바로 멈추고 오히려 slack line을 좀 더 주고 살살살 칩니다.
아, 빠졌어. 이렇게 툭 걸리는 것 같으면 바로 멈춰줘야 돼요.
그리고 뭐 사용하면서는 약간씩 속도의 변화, 천천히도 해봤다가 어쩔 때는 이렇게 막 빠르게 버닝을 하다가 어떤 이런 structure나 돌에 탕 부딪히고 떠오를 때, 이럴 때 입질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강한 reaction bite를 유도하는 경우도 있고. 왔어요. 야, 안돼 안돼. 야야야. 와, 자. <laughs> 아, 사이즈가 조금 더 좋아졌어. 지금도 마찬가지로 던져서 먼저 바닥을 찍고 그 돌을 탕탕탕탕탕탕 넘어오는데 꾹 하고 입질이 왔어요. 아, 크랭크베이트.
뭔가 일단 시작부터 점점 사이즈도 커지고, 뭔가 느낌이 좋았어요. 처음에 뭔가 계획대로 되고 있는 느낌. 오후에는 바람이 좀 많이 터진다고는 했는데 바람 방향이 약간 남서풍이 불어오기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오후에는 하류로 가서 바람을 등지고 낚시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좀 나름대로 플랜을 갖고 있었죠.
지금 아무래도 다리 위라 위치가 높고, 근데 수심이 많이 깊진 않아요. 그런데 위니까 지금 이 4m 정도 들어가는 약간 deep crank로 바닥을 긁고 있습니다. 앞쪽에 약간의 hard bottom이 있어서 만약에 배스가 붙어 있으면은 반응을 해줄 것 같거든요. 어우, 뒷바람이라 캐스팅이 바닥에 읽혀지고 있어요 지금. 텅텅텅텅텅. 어우, 바닥이 퉁퉁퉁 느껴지고 있어요. 왔어요. 와, 오, 사이즈 괜찮아요. 지금 바닥을 긁었는데, 아, 두레박질로. 자, 후, 사이즈가 조금 더 좋아졌어. 지금 여기는 아까 상류보다 좀 내려와서 그 연호교라고 다리가 있는, 여기도 굉장히 유명한 겨울 포인트 중에 한 곳인데, 지금 제가 운영한 곳은 다리 위에서 앞쪽에 약간 hard bottom이 굉장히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deep crank를 이용해서, 지대가 높다 보니까 deep crank를 이용해서 바닥을 탕탕탕탕탕탕 타고 넘었더니 입질이 꾹 하고 들어왔네요. 아, 지금 전체적으로 물색은 이곳이 굉장히 안 좋은데 아무래도 hard bottom이 있으니까 배스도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
Deep crank.
뭐 기본적으로 얼마 안 들어간 shallow crank들은 사실 전용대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근데 미드레인지 이상 한 뭐 3m 이상 들어간다 싶으면은 전용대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크랭크베이트 때 전용대 하면은 글라스대를 전통적으로 많이 쓰죠. 근데 글라스대가 이제 특징이 굉장히 무거워요. 일단은 무겁고 두껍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세팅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로드 같은 경우에 굉장히 특이하죠. 두 가지의 장점을 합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래쪽은 일반 우리 낚싯대처럼 카본으로 되어 있고 위쪽은 색깔도 다르죠. 이 부분은 이제 글라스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가볍고 얇고 운영도 편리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미드레인지부터 약간 깊이 들어간 한 5m, 6m권까지 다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릴은 지금 저기압이에요. 5점대 릴을 쓰고 있고, 핸들은 얘도 마찬가지로 좀 큰 거. 왜냐면은 이 저항이 큰 루어를 감다 보면은 big bait도 마찬가지고 좀 더 이렇게 큰 힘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핸들을 크고 좀 튼튼한 녀석으로 노브도 크고 이렇게 세팅을 해서 사용했습니다.
이쪽은 수심이 조금 더 얕네요. 왔어요. 와, <laughs> 사이즈 좀 되나? 아우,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번에도 바닥을 통통통 타고 남았더니 꾹 하고 입질이 왔네요. 으싸. 사이즈는 조금 작아요, 아까보다. 자, 그래도 준수한 사이즈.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쪽은 약간 수심이 조금 더 얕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쪽도 hard bottom이라서 크랭크 바닥을 찍고 바닥을 탕탕탕탕탕 타고 넘었더니 꾹 하고 입질이 들어왔네요.
일단은 기승 전까지는 어떻게 된 것 같은데 <laughs> 결을 맞이하려고 생각해놨던 포인트가 있었어요. 뭐 crankbait를 사용하기도 굉장히 좋고 최근에 뭐 조과도 괜찮았던 것 같고 해서 이제 그곳으로 이동을 했죠.
와, 바람 미쳤다, 씨. 저쪽으로 들어갈까? 저쪽으로 들어갈까?
근데 저곳은 이제 저 간척 호의 최하류 석축으로 이렇게 쫙 길게 이어진 곳이고, 근데 저런 곳들이 crankbait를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왔어요. 아우, 작아. <laughs> 이야. 아, 사이즈가 너무 작아. <laughs> 지금 이 미드레인지로 운영할 수 있는 크랭크 배이트로 약간 멀리서 입질이 왔어요. 근데 지금 기승전결을 노리고 여기로 왔는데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어. <laughs> 기부터 다시 시작인가 봐.
저날 이제 상황이 좀만 좋았고 바람이 좀만 덜 불었고 했으면은 이제 결에는 <laughs> 이런 이제 big bait면서 crankbait 형태들이 요새 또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Big crankbait라고 하는데, 이런 것까지 조금 운영을 해서 잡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조금 상황이 안 된 게 되게 아쉬웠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있겠죠? 이런 걸로 보여드릴 수 있는. 네, 제방 긴 구간을 다녔는데 정말 아쉬웠어요. 크랭크베이트 쓰기가 굉장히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했고, 여기서 큰 녀석이나 마리수도 분명히 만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쉬웠네요.
왔어요. 와서 해주면 되나? 이야, 아, 별로 안 커. 뒷바늘 살짝 물고 나왔네. 지금 여기 최하류로 왔는데 생각보다 지금 바람이 너무 불어서 상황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얘도 뒷바늘 간신히 물고 나왔고, 지금 얘는 약간 한 2m 정도 들어가는, 1.5에서 2m 정도 들어가는 미드레인지의 crankbait입니다.
조금 아쉬웠죠, 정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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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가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바람 방향까지 일기예보 보면서 딱 하고 있었는데 막판에 하류로 갔는데 바람 방향이 일기예보랑 완전 달랐어요. 정면으로 바람이 불고 있어서 일단은 운영하기도 힘들고 애들도 그렇게 상황이 좋지가 않아서 조금 아쉬웠죠. 그런 얘기 있잖아요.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다, 이렇게 눈탱이 맞기 전에는 <laughs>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계산대로 딱 해놨는데 이제 마지막에 제대로 맞은 거죠. <laughs> 그래서 일단은 하류 쪽은 이제 중류부터 하류까지는 바람이 너무 터져가지고 전날 도저히 낚시가 더 이상 할 수가 없어가지고 다시 이제 최상류, 아침에 했던 최상류로 와서 이제 조금 더 낚시를 진행했죠.
왔어요. 와, 야야, 파이프 안 되네. <laughs> 야, 오, 수초, 수초. 나와, 나와.
자, 지금은 캐스팅해서 착수하고 한 두세 바퀴 감았으려나? 그런데 바로 때려줬어요. 지금 뭐 사이즈는 오늘 잡은 것 중에서는 그래도 큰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즐거웠어요. 낚시는 언제나 즐겁잖아요. 전날 상황에 맞게 크랭크 배이트를 이용을 해서 다양한 크기의 배스들을 다양한 이제 포인트에서 만날 수 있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일단은 저는 뭐 전날 뭐 엄청나게 많이 잡고 좋은 조과를 만들어내진 못했지만 제가 못 잡더라도 뭐 보신 여러분들이 크랭크베이트로 큰 녀석을 잡으시면 좋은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겨울에 접어들고 있어요. 겨울에는 또 겨울에 맞는 낚시들도 있고 빅베이트 낚시가 될 수도 있겠고 뭐 절대라는 건 없기 때문에 좀 겨울에 맞는 낚시부터 여러 가지를 해서 좀 더 재밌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